당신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이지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 생명은 금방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약하고 부질없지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교만하지 않고, 그래야 낙심하지 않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남자나 여자나 다 연약한 그릇이라고 썼으며 성경은 인생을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질그릇은 질로 만든 그릇을 의미합니다. 질은 흙을 가리키지요. 보통 흙그릇이라고 하지 않고 질그릇이라는 말을 씁니다. 쉽게 깨어지는 연약한 것, 하찮은 것의 상징입니다. 조금만 부딪혀도 잘 깨지고 그릇 중에는 값이 싸서 몇 푼 안 주고도 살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럼 왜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질그릇이라고 하셨나요? 우리의 육체가 질그릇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흙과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가 같다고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고 하셨지요.
전도서 십이 장 칠 절도 보세요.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흙에서 온 너의 몸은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이러한 날이 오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다 질그릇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잘난 사람도 멋진 사람도 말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깨어지기 쉬워요. 병원에 갈 일이 있지요. 그곳에 가보면 육체가 상하고 깨지고 깨지다 못해 부서진 분들로 가득합니다. 특별히 중환자실에 가보면 아, 인생은 질그릇이구나 라고 느낍니다. 아무리 운동을 하고 건강관리를 해도 시간은 땅의 흙에 저와 여러분이 더 가까이 가게 만듭니다. 언젠가 몇 분을 만나 대화한 적이 있습니다. 그중 한 분이 나는 건강히 살다가 건강한 몸으로 단박에 죽을 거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 지금도 노력하고 있어요. 라고 하자 옆에 나이 많으신 어른께서 피식 웃던 생각이 납니다. 바람이야 좋지만 사람이 그런 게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삶 자체가 질그릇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라고 하였지요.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을 만날지 어떻게 깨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러기에 솔로몬 왕은 전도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라고 했어요. 많은 영광을 누린 자가 하룻밤 사이에 추락하는 것도 우리는 보았고, 그렇게 자랑하던 바로 그 자랑으로 인하여 창피함을 당하는 것도 보았고, 그렇게 여유 있던 사람이 몰락하는 것도 허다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삶을 누가 자랑한단 말입니까? 바벨론의 벨사살 왕을 보세요. 그는 교만하였고 아나무인이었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일 절로 삼 절에 잘 나와 있지요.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의 부귀가 하늘을 찔렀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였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그릇에 술을 따라 마셨던 거예요. 천년만년 자신의 위세가 계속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그날 밤에 메대 군대가 바벨론 성을 기습 공격합니다. 다니엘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 절이지요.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하룻밤 만에 부귀 영화가 소멸되고 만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네 삶이 다 질그릇임을 깨달으라고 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성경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질그릇이 질그릇을 의지해서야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입니까? 질그릇과 같은 육신을 가지고 질그릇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본문엔 질그릇과 같은 우리가 보배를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보배 되시는 예수님을 모실 때 질그릇에게 가치가 부여되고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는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육신은 그저 흙일 따름이요, 인생 역시 언제고 깨어지기 쉬운 것입니다.
똑같이 생긴 질그릇이 두 개가 있다고 합시다. 겉으로 보아선 그저 같은 그릇이지만 그 내용물에 따라서 질그릇의 가치는 결정됩니다. 무엇을 담고 있는지가, 무엇을 모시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면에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배경과 학식과 조건을 지녔지요. 하지만 그는 자신이 질그릇임을 자각하고 인정합니다. 전날에 그가 품고 있었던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렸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자랑, 정욕, 탐심, 교만, 이력, 경력을 비워버릴 때 예수님을 온전히 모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지요. 하지만 이 시간 다시금 결단합시다. 온전히 주님을 모시고 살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보배 되심을 확실히 믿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을 붙잡고 살겠습니다. 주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내 심령에 머물러 주시옵소서. 주님을 붙잡겠습니다. 이제는 놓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을 모시는 흉내만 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죠? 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예수님께서는 네 행위를 안다고 하셨지요. 나는 너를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어느 한쪽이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좋기는 합니다만 조금 간격을 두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요. 주님을 믿는 것이 괜찮다고 여기지만 너무 빠져드는 것은 원하지 않아요. 이와 같이 신앙생활 하려는 자들도 있지요. 우리는 어떤가요? 머뭇거리지 맙시다. 만물의 창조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영생과 천국을 유업으로 주실 구세주요, 우리의 삶에 참된 의미와 복을 주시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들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지혜와 승리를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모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보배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보배는 바로 내 곁에 있습니다. 지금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우리의 심령의 문 앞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요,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보화보다 가장 복되고 행복을 주고 영원을 보장해 주시는 참 보배께서 바로 우리의 심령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기드온이, 바울이, 막달라 마리아가, 신앙의 선진들이 다 그 문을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심령의 문을 활짝 열 때에 보배 되시는 주님께서 내 안에 좌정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니, 내 안에 보배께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 귀한 보물이 우리 심령 속에 빛나고 있습니다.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우리 연약한 육체 속에 말입니다. 그럼 이때로부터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를 사도는 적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현대어 성경이죠. 우리는 사면에서 닥치는 고통에 짓눌리지만은 움츠려 들지도 쓰러지지도 않습니다. 너무도 어처구니 없는 일에 당황할 때도 있지만은 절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않습니다. 이제 구 절이에요. 우리가 박해를 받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얻어맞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달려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이렇듯 우리 속에 살아계신 생명이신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의 보배께서 능력 있는 거룩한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모신 질그릇은 범사에 낙심하지 아니합니다. 주님을 모신 질그릇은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다음과 같은 간증 설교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인생을 모두 맡겼습니다. 그러자 제 마음에 놀라운 기쁨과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다 깨어져 가던 제 질그릇 인생에 영원한 생명의 보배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살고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그것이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모든 근심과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삽니다. 오직 하나님이 제 질그릇 인생에 참된 보배이십니다. 다시금 결단하지 않으시렵니까? 보배 되시는 주님을 모십니다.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사오니 들어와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주님의 손 놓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예수님을 멀리 떠나지 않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나의 전부이오니 예수님 나를 받아 주옵소서. 사람 보지 않고 세상 보지 않고 내 안에 계신 보배 되시는 주님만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오 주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을 보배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